아, 그 동생이 꼭 추천한 거야. 딴 데 갈 거 없다. 에스케이엔카가 다 필요 없다.
어,
제가 그랬거든. 야, 에스케이엔카도 있고. <laughs>
저기 어제 호주에서 대한민국 고향으로 오셔가지고 급하게 또 차가 필요해가지고 문의 주셨는데 뭐 묻지도 따지지도 않으시고 그냥 일사천리로 진행해가지고 지금 용인 배달드렸습니다.
예. 음. 아, 그럼 있죠, 우리. 예. 아유, 감사합니다, 부장님. 아, 저 아는 호주의 그, 그 지인 동생, 그 용접하는 동생이, 시민권자가, 걔가 한국에 있을 때 그 자기 선배를 우리 부장님 즐거운 자동차 소개시켰다고 그러더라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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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주에서도 예.
그래서 걔가 나한테 호주 와서 한국 오면 차를 사야 되는데 그 얘기했더니 형님 여기 와서 박 부장님 이쪽 찾아봐라.
어.
그래갖고 알게 돼서 연락드리고 있지, 제가 검색해서 네이버 검색하면 나온다.
아유. 어. 즐거운 자동차가 또 호주까지 양 소문이 났나 보네요.
제가 그랬죠. 예. 아, 그 동생이 꼭 추천한 거야.
<laughs>
딴 데 갈 거 없다. 에스케이엔카가 다 필요 없다.
어.
제가 그랬거든. 야, 에스케이엔카도 있고 차차차도 있고 또 많지 않냐, 중고시야.
음.
아, 형님 그 필요 없다.
<laughs>
왜냐면 이분 보, 보라고 그냥 딱 보면 우리 느낌 알잖아. 인생 살아서. 사람이 믿음이 가고 벌써 양심껏 하는 게 눈에 보이잖냐고. 딱 그 동생이 그 얘기를 했거든, 저한테.
아, 사장님이 더 신뢰가 딱, 또 여기 한국 또, 또 오셨는데 또 워낙 또 성실하게 또 정직하게 올곧게 살아가시는데 또 승리 하시길 저희들 응원하겠습니다.
아, 예, 예, 아, 예, 아, 예, 아유, 감사하죠, 부장님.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즐거운 자동차 박부장입니다. 오늘은 용인의 올려모닝 배달하고 느지막이 대전 내려가고 있습니다. 저희 즐거운 자동차 블로그가 전 세계적으로 호주에서 어, 보시고 어, 참 문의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제 어, 호주에서 한국 입국하셨는데 어, 참 출퇴근용으로 사용할 이런 경차 한 대를 의뢰하셨는데 어, 참 고객님 또 뵙고 또 차 한잔 나누게 되었습니다. 고객님께서 시드니에서 어, 즐거운 자동차 블로그 소개를 받게 되었는데 어, 참 소개해 주신 분께서 요즘 중고차 사이트 어, 엔카, 뭐 국민차차차 많이 있지만은 그거 볼 거 없다고 즐거운 자동차 블로그만 보고 어, 문의 주시면은 대한민국 최고의 차량으로 성심성의껏 어, 꼼꼼하게 체크해서 알선 대행해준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참 문의를 주셨는데 어, 또 그 이야기를 듣고 또 저희들 더 꼼꼼하게 또 체크하고 또 엔진 오일, 또 미션 오일 싹 교환해가지고 탁송해 드리게 되었고, 또 차 한잔 나누면서 인생 행복 스토리를 함께 나누는 또 힘을 얻고 격려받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또 즐거운 자동차 한 이십여 년 동안 또 운영, 블로그 운영해오고 있는데 또 호주에서도 이렇게 저희 즐거운자동차 또 구독하시고 또 꾸준하게 또 참 보시고 또 힘을 얻는다는 이야기를 듣고 큰 격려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즐거움으로 대전 또 열심히 내려가고 있는데요. 유월 한 달 잘 마무리하게 되었고 또 칠월 한 달도 또 참 기도하면서 파이팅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